뭐해?
산에 한번 가보려고.
야, 이 정신 나간 놈아. 안 돼.
가는 길이야.
야, 이 눈이 많이 오- 왔는데 어딜 간다고 누구 속을 새기냐?
가자, 나의 슈퍼카.
왜 이러지?
걱정 마요. 조졌네 이거.
진짜.
눈이 와서 좋아서 그래.
네가 강아지냐? 눈이 와서 좋게?
우리 엄마 강아지 아니야.
아, 진짜.
오랜만이다.
눈이 이렇게 오는데 기껏 지, 집에 잘 있다가 눈이 이렇게 오는 날 속색이려고 나가냐?
I love you.
아, 어쨌든 조심해서 잘 있다 와.
네.
끊어.
네. 아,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선산으로 아버지를 보러 갑니다.
아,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산에.
그냥 무작정 가보고 싶었습니다.
차가 못 올라.
연말이고 해서
가자, 나의 슈퍼카.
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저도 못했습니다.
조졌네 이거. 어림도 없죠.
안 했습니다.
젠장.
플랜비로 동네에 있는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백패킹이 아니라 눈도 오고 해서 술 한잔 할 겸 그냥 아주 낮은 곳으로 마실 가듯이 쓰레빠를 신고 갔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백 미터 높이밖에 안 되는데 태어나서 가장 많이 넘어진 것 같습니다. 걸음마를 배운 후로. 차 어딘가에 아이젠이 있는데 아이젠을 찾다간 해가 떨어질 것 같아서 쓰레기 버리러 가다가도 이 스케이트 같은 쓰레빠를 신고 가면 죽을 고비를 맞이하곤 하는데 미쳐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눈 온다는 생각에 산으로 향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무릎도 안 좋고 백패킹은 무리인 것 같아 체력도 안 좋고 그냥 산에 고기나 구워 먹으러 올랐습니다. 캠핑 백패킹 경력이 그래도 꽤 있는데 이 새끼 아직도 텐트를 못 쳐서 꽤 많은 시간 헤맸습니다. 심지어 저 아래 폴대도 하나 없네요. 저의 비닐하우스. 저거, 아, 나중에 알았는데 저걸 두 번째 쳐보는 건데 뒤집어 씌웠네, 저거 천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동계는 정말 위험합니다. 이날도 안 좋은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절대로 아이젠 꼭 착용하시고 항상 안전이 제일입니다. 동계는. 저는 뭐 워낙 가까웠고 아무 생각 없이 동네라고 오르긴 했지만 꼭 안전에 가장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겨울 동계에는. 이 점 꼭 유의하세요. 원래 국망봉을 한번 그 중간에 있는 대피소 앞에서 한번 백패킹을 하려고 요전부터 계획을 했었는데 한번 정신무장차 거길 가려고 했는데 하, 친구가 이날 전화가 왔는데 거기서 사십 대 캠핑하는 분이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 얘기를 듣고 제 주변 사람들은 저라고 오해할 수도 있을 만큼 솔직히 저도 안전불감증이 있는데 아, 고인의 명복을 빌고 꼭 산에 다니실 때는 겨울에는 오버스펙이어도 항상 안전이 제일입니다. 아이젠 없으면 진짜 꿈도 꾸면 안 됩니다. 저도 엄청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 이날 아주 교훈을 얻었습니다. 백패킹이 목표가 아니라 저는 이 고기 구워 먹으러 파워뱅크로 중국산을 하나 샀는데 아, 저거 어른들 말로 눈 오는 날은 거지가 빨래한다고 이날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고 저걸 친다고 혼자서 헤매느라 좀 더워서 또 지방이 많아서 저는 추위에는 좀 강해요. 더위엔 쥐약이라 그렇지. 그래도 옷들 단단히 입고 챙겨가세요. 언제 저체온증이 온증이 올지 몰라요. 절대 금물이에요.
저게 먼저 망할 중국산이 씨.
방심은.
키자마자
첫 개신데 만땅에 키자마자 저렇게 이거
키자마자 배터리가
아, 전력도 낮은 건데 저렇게
젠장.
아, 중국산
이거만 먹어야 되나?
풀냄비 꼴뚜기회 저걸 안 사갔으면 진짜 굶을 뻔했어요. 이거 이거 부산 사람들 아랫동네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던데 꼴뚜기를.
이거 오늘 정도 먹겠니?
사실 집에서 테스트는 한번 해봤는데 날이 추우니까 저 중국산 파워뱅크 놈이 저보다 추위를 더 타더라고요.
다 돼가고.
아, 그래서 이 꼴뚜기에 꼴에 라방도 켜서 화질이 구리죠. 이건 라방 화면이에요. 메모리도 아낄 겸 라방을 켜놓는데, 아, 라방을 하면 괜한 소리도 하고 좀 자연스럽지가 못한 것 같아서 라방을 이제 좀 자제할까 생각 중입니다. 들어오는 사람도 물론 없고 헛소리를 하고 제가 고기도 안 익는데 춥다고 족발을 내밀고 배터리 없대면서 조명등으로 댄스를 한번 쳐봤어요.
잘 익었어. 와, 소리 봐봐.
외로워서 그래. 관종 맞습니다.
아, 이거는 샀으면 어떡할 뻔.
자세히 보시면 정수리에 머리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염색하는 건 자존심 상하고 흰머리가 나서 흰머리 나는 걸 최고 싫어하는데, 그래서 저기 가운데 흰머리 난 걸 다 뽑다 보니까 거기 머리가 안 나서.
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욕 한 분 계시지만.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좋은 일 가득하시길.
국산을 애용합시다.
국산 쓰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중국산을 샀는데 상품평 너무 믿지 마세요. 어. 상품평 보고 샀다가 낭패를 겪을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이제 조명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침낭도 차에 있고 랜턴도 차에 있어 다시 갔다 올라 올라니 너무 미끄러워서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하, 끝내 한 접도 못 먹었네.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전화를 다 했어.
국망봉에서 사십 대가 발견됐다 그래서.
<laughs> 원래 오늘 국, 국만봉 갈라 그랬는데,
근데 국망봉이야 이 새끼야. 뒤질라고.
아니 거기 있잖아.
원래 친구가 장난도 잘해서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 찾아보니까 사고가 났더라고요.
국만봉에 그 현준이랑 갔었어. 근데 거기 중간쯤에 그 하나 쉬는 자리가 있어.
국망봉에서.
거기가 원래 그거 아니야. 거기가 왜 생긴 거냐면 그 애들 내촌에 베어스타운 보내고 산행을 하러 간 거야.
거기 중간 대피소가 거기도 사망사고 때문에 그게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뭐로 돌아가신 거야. 응.
집이야?
산이야. 산이라고. 어디 산이야? 눈 이렇게 해도 뭔 산이야? 국, 국망봉 갈래다가 여기 동네 산에서 그냥 소주 먹고 있어.
그 유튜브 조, 조피디랑도 국망봉을 한번 가기로 했는데 저도 장비가 부실한데 그 친구가 백패킹을 하는 친구가 아니라 걱정이 돼갖고
어, 젊은 줄 알고 텐트 안 치고 할래다가
혼자 가려고 생각했었거든요.
차 가지고 왔지. 아, 그냥, 그냥 차 거기다 두고 간다고? 응. 아, 텐트고 뭐고 다 던지고 집에 가고 싶어. 새해 복 많이 받으러 전화했지. 넌 너무 많이 받지 않았냐? <laughs> 더 받아야지. 얼마나, 얼마나 축복을 받아야지, 축복. 축복은 내가 해주고 있잖아.
그래도 친구 녀석이 걱정을 하고 이렇게 어?
아버지? 아버지 산소 일본으로 갔었어.
전화를 해주니까 장난스럽게 얘기를 하지만 너무 고맙더라고요.
아, 재수를 안 해. 내일 시청 가서 시장 새끼가.
저도 친구가 있었습니다.
알았어, 자기. 응, 새, 새해 복 많이 받아. 어, 그래, 술 좀만 먹고. 응. 술 사러 내려가야 돼.
장가를 가니까 친구가 형이었어요. 둘 다 망나니였는데 이제 저만 망나니예요. 아, 진짜 아버지는 위대한 것 같아요.
하...
어떡할까, 한번 버텨볼까 미련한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또 제가 센 척하지만 쫄보라서 집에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꽉 껴놓고
이런 적은 솔직히 처음인데 결국은 런을 합니다. 이건 진짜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내일 찾으러 오면 되잖아.
항상 안전제일입니다.
엄마, 그, 그냥 집으로 갈, 가도 되죠?
오징어가 고기 먹으러 왔다 꼴뚜기만 먹고 가네요.
와,
넘어졌어요.
오늘 태어나서 가장 많이 넘어진 날.
그냥 아주 미끄러져 내려가기로 했어요.
와, 와,
엄두가 안 나요. 이거 스케이트 너무 미끄러워요.
우후.
이 경로가 엄마랑 누나 퇴근길에 있는 길이라 차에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엄마 차 타고 도망가야겠다. 어, 퇴근이시잖아. 와,
개추 개추 개추워.
와, 이거 내일 이 차전 가려고 했는데 아버지 산소에 가서 이거 내일 먹으려고 그랬는데 산소에 못 들어가. 나를 살려주신 은혜로 엄마한테 드려야지.
아, 겨울에 양미리는 못 참는데 저거 진짜 수세고해야 돼.
퇴근길 엄마 차를 타야겠어요.
근데
아,
추워 추워. 결론은 집이 최고다.
아, 우리 집 살림살이 얼마나 챙겨놨을 거야.
등산객들이 있어 또 새벽에 텐트 회수하러 가고 있어요.
최악인데 눈이 아니고 비가 오는데.
비가 오더라고요.
아, 파워뱅크 내 파워뱅크.
근데 아,
겨울에 비가 와. 아씨, 이거 어떡하나.
어제를 교훈 삼아 운동화 신고 갔는데 이것도 다 닳아서 민자 스케이트더라고요.
아, 이제는 없으니까 미치겠다.
여기 또 여긴 또 한방눈이 오더라고요.
개멋있네.
아,
오, 개멋있네 내 비닐하우스.
텐트 회수하러 와서 눈을 보니까 또 한 잔 생각나더라고요.
회수해 가겠습니다.
정신 못 차려 이 새끼. 아, 하산길에 또 저거 넘어지면서 폴대를 부러뜨려서 이것도 다 해먹었네. 제 영상이 좀 장난스럽고 하지만 저는 유튜브라 약간 관종기가 있어서 그렇지만 항상 안전제일로 동계에는 더욱더 쪄 죽진 않으니까 추위에 항상 잘 대비하셔서 즐거운 백패킹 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소방대나 안전요원분들도 엄청 고생이 많으신데 제 방법으로 제 안전을 챙겨야 돼. 늙은 거 봐.
이사복귀.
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